엄마 같은 거요? 엄마 지혜인 거예요?
보여줘.
노란색.
오늘 옷 파란색 입었는데?
뚜뚜.
파란색 할까? 파란색 할 거야?
고무줄, 고무줄도 파란색이에요. 옷도 파란색.
거울이야, 그건 또?
<laughs> 그, 그 거울이야, 너. 나? 응?
그게 뭐야?
하나, 둘, 다섯, 너. 하나, 둘, 다섯, 응? 빨리 가라!
안녕하세요.
삼십육 점 이 도 정상 체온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해.
그 벽,
많이 더러운 편이에요?
거실이 조금 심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침실은 이 정도면 이렇게 많이 된 것 같거든요.
우와. 아니, 신발 신고 가방 어디 두고 신발 신고 신발 어딨어, 수빈이?
엄마, 빨리, 빨리.
초코도 있어, 이거 말고?
초코 있어? 당연히 있지.
없는데?
여기, 여기 이쪽이다. 여기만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여기 있어, 확실해? 이거 맞아?
응, 이거? 말아? 근데 또 있어. 말아, 이거야, 이거. 됐고, 이렇게. 됐다. 무당벌레.
누가 한 걸래요?
무당벌레였어. 오케이, 이제 초콜릿 먹을 시간.
어, 초콜릿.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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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음. 그만 초콜릿이 되는. 음.
엄마 한 입도 안 줄 거야?
음, 한 입 줄 거야. 음, 엄마 보고 싶었다.
얼만큼?
음, 음. 엄마 저기 젖어요.
아, 미안해요.
야! 난, 뭐, 뭐. 아, 나, 제가 두 개만 할게요.
일어서. 여기 와서 올라와.
골프도? 골프도 아저씨 구두에 허들 구르네 꿀맛이요.
그거는 코끼리 아저씨지.
고맙다. 야, 왜 그렇게 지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딸. 아유, 우리 딸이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수빈이 거랑 아빠 거 숟가락 젓가락이야.
수빈 아빠 좀 도움
엄마, 아빠도 나도 물 필요해.
말지?
저 생각이 없어.
어, 아빠 고쳐줄게. 걱정하지 마. 잘 먹겠습니다. 했어, 안 했어?
네, 먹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아까 다 했다고 했어요.
정말?
응.
뭐 했는데 잘했다고 하셨어?
밥을, 밥을 먹어도 책을 얻었어요.
지금 최고라 그랬어?
음.
응. 오늘도 드디어 어떤 재밌었어요.
진짜?
<laughs>
응. 내일 또 갈래요.
음.
내일 또 유치원 갈까?
아.
오랜만에 가니까 재밌었나 보구나.
음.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
Good night.
제발.
네. 아빠는 어디?
거실에.
친구가, 친구가 빨리 해서
응. 응.
친구가 너 이렇게 집이 됐어요.
그랬어?
쭉쭉 기지개 펴야지 키도 쭉쭉 크는 거야. 아이고, 기지개는 누워서 펴야지 제맛인데. 누워서 다리도 쭉 해서 쭉, 다리도 밑으로 쭉, 다리도 쭉. 키 커라, 우리 수빈이 키 커라. 대단해, 대단해.
아빠 준비 다 했다?
응.
나 준비 안 했어.
수빈이는 아빠보다 좀 더 천천히 나가도 돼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걱정.
아빠 안아줄 거야? 어야야야, 위험하게. 그럼 이거 한번 해줄래? 네가 떠나면
남겨둔다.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이 나나요? 하얀 짜잔.
아직 포기할 수 없어. 마지막으로 찾아보자.
지안에 가는 날, 날,
짜잔.
낼 것 같아. 낼 것 같아.
어때? 이뻐?
나 낼 것 같아.
마음에 들어?
에. 낼 것 같아.
이건 바지야.
엄마, 엄마, 어?
아,
오징어 한, 한 번만 먹을게요.
어떤 거?
어디요?
Oh my God!
솔직하게 오세요.
아빠가 먹, 어휴, 천천히 먹고 아빠가 참외 깎아줄게.
엄마 깎아?
참외 깎아가 아니고 참외를 깎아준다고 알았어?
음. 어느, 어느 사람만 깎아?
저거 수빈아 노란색 과일 이름이 참외야.
아빠도 좀 먹자. 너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아빠가 어떻게 먹냐? 아, 정말.
내 거잖아.
오징어 먹어봤어?
안 했거든?
음.
맛있어?
물리면 돼요.
응, 음. 맞아요. 선생님 불러야지. 선생님.
딱이 무슨 참 귀여워.
응.
안 돼요, 여러분들.
응.
우리 유치원 집이에요. 아저씨가 내 몸을 만지면 안 돼요.
맞아. 절대 안 돼요. 누구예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이렇게 해야 돼.
맞아요.
어, 큰일 나요.
난 누구야?
아빠야. 좀 난 아빠잖아. 아휴. 네. 아빠가 먹을 거야. 엄마랑 같이 없어. 아, 아빠가 짜잔!
맛있겠다, 나 이거.
참외레로. 아빠가 해줄게. 수빈아, 앉아서 있어봐. 아빠가 잘라줄게.
냠냠냠냠냠.
그래도 더 이상 안 나오지만 그래도 잘라줄게.
음. 사탕 먹어.
응?
엄마 사탕을 먹어요.
엄마?
아, 미안해, 너.
뭐가 안 돼? 아빠가 참외 잘라주는데.
근데
진짜 아빠 참외 잘라주는데 수빈아? 깎아주는 게 아니라?
자른다. 이거는 완전 자를 거야, 아빠. 안 그래도 작은데 참외. 작...
이렇게 돼.
왜냐면 과일이 집에 없었던 게 기억이 나서 아빠가 그래서.
맛있겠다.
야, 이거 원래 이렇게 작은 거야?
오빠가 이렇게 깎으니까 작지. 이렇게 씨가 껍질이 이렇게 불러지는, 부러지는데?
나 좀 마.
그렇지, 튼튼해서 그렇지 뭐. 진짜 맛있어. 이거 약간 꿀맛이야, 꿀. 달달해, 수빈아. 엄마 이거 계속 먹잖아. 진짜 맛있거든. 밥 다 먹고 먹어야지 맛있는데. 한번 먹어봐. 아, 아삭아삭해.
나
이런 거 코에 넣으면 안 돼, 알겠어? 최수빈 알겠어?
네.
절대 안 돼.
숨쉬기 안 힘들었어? 있으면 엄마한테 아빠한테 이야기 해줘야 돼.
나무만.
어떤가 어떤가? 하나만 골라줘라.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 수빈아.
나 다리 있어요?
두 개만 골라줘, 그럼 두 개. 하나 말고 두 개.
자.
너무 많아. 수빈아, 너무 많아. 우리 이 중에 하나만 하고 여기서 찾아보자.
응. 이유.
어, 그렇지. 약 좀 바르고 갈까?
놀랐지?
응. 가자.
우리 그만 날라가냐?
잘 가, 수빈.
네, 다녀오겠습니다.
다시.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잘 자. 안녕.
아빠가
아빠 회사 갔지?
언니 빨간 거야?
응.
나도 안 했어.
응?
나 안 했어.
인사 안 했어? 이따 아빠 전화 오면 인사하자.
아까 오늘 산다.
수빈이가 오래 잤나봐?
응.
<laughs> 오, 이거 봐. 이때 옷 입어야 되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에, 하나, 둘.
안녕하세요. 뜨거워, 안 뜨거워?
뜨거워.
선풍기 해야 될 것 같아? 안 해야 될 것 같아?
해야 돼. 엄마. 이 어?
음.
그리고 튀어나온 도 있고,
음.
그리고 놀이터도 있고,
음.
그리고 불도 있고,
음.
그리고 강구지 있는 거.
오늘 거기 놀러 가는 날이야?
응? 엄마 다 했어요?
응. 해봐, 지금 하고 있어.
나 그만 엄마 하나 먹을래.
자, 맛이 어때?
내가 움직인다.
하하하하.
엄마, 이제 잘 됐어요?
어.
응. 응?
괜찮아?
맛있어. 응. <laughs> 전 밥을 어떻게 좋아해요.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싶어?
응, 응, 귀여워. 너무 밥이 너무 귀여워서. 밥이는 어떻게 살아요?
밥은 물을 먹고 살아요.
아, 그렇구나.
응.
밥 좋아해요. 지금 얼마나 맞는 거야?
주먹밥.
동그란 주먹밥?
응.
나 동그란 주먹밥 좋아하는데. 나 단무지 좋아해.
그래?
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비어져 있는 것 같아.
수빈아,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돼, 알겠지?
어디야? 그리고 나 동그라미도 만들어.
동그라미도 있어. 동그라미.
근데 엄마가 너무 우리 해줘서 어떤 기분이 좋아.
정말? 숟가락으로 떠서 먹어야 돼. 젓가락으로 먹지 말고, 알겠지?
응, 지는 그럼 내가 꽂아줄게.
응.
응, 알겠어.
음, 어때?
손 씻고 왔어, 그럼?
응?
응. 요리하려면 손 씻고 와야지.
그 엄마 이거 지키고 있어?
응.
하면 안 돼? 엄마? 엄마, 일어날 때 이거 뜯어?
응, 안 하고 있었어. 수빈 기다리고 있었어, 엄마.
응.
떡 볶고.
음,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건 내 또 하고 싶어.
그래, 수빈이 원하는 대로 해.
이거 뭐야?
보세요, 수빈이 좋아하는 딸기 깎아.
우와.
조심. 하나 먹어.
새조기.
음료수 누구 거야?
친구.
그거 먹어, 수빈.
엄마, 딸기 왜 부르지 않고 그만 놔뒀어.
미안해.
딸기를 함부로 이렇게 놔두면 안 되고, 그만 사주고 그만 딸기통에 넣어야 해.
아, 점프를 하려고 그래. 안녕히 계세요. 수빈! 힘들어?
딸기 키는 언제 자라는지 한번 키 대고 싶어요. 음, 아빠, 아빠 보고 싶어.
너 여기서 뭐해? 응? 수빈아 여기서 뭐해? 혼자 먹으려고 숨어서 먹는 거야? 다 먹고 나올 거지? 다 먹고 나와. 응.
타투예요. 예, 됐다, 됐다. 타투예요. 예, 됐다, 타투예요.
잘한다.
예, 됐다, 타투예요.
응, 응.
타투예요. 예,
아, 차 안에 있겠다, 카드.
됐다. 아빠 빨리 와.
네, 아빠 가도록 할게요.
제 차례.
타투예요. 어, 예, 됐다. 그래서 타투예요. 네.
아빠 옆에 딱 붙어 있어.
야, 꼼꼼하게? 진짜 꼼꼼하게 잘 닦는다.
잘한다. 엄마 하나씩 나눠 먹자.
수빈이.
고마워. 엄마 이쁜 고양이 줬네? 수빈이는 뭐야?
고양이.
수빈이는 뭐야?
고양이.
사자.
가자.
짠. <laughs> 고마워.
왜 없어?
고기가 없다고?
거기 옆에 있어.
옆에 있잖아. 뿌리장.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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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이 났어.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잘자, 수빈. 아, 이뻐, 우리 양이. 우리 양이잖아. <laughs> 브이도 하네, 우리 양이.